선서! 나는 학교 폭력을 행하지 않겠습니다.
나는 학교 폭력을 행하지 않겠습니다.
나는 서로를 배려하며
나는 서로를 배려하며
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.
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.
엄마 제발 좀!
무대 위로 먼저 자, 한 명 더! 먼저! 남자애들이 없을 거야.
야, 김평아 괜찮냐? 진짜 웃긴다.
지금이야! 멈춰! 지금 네가 하는 행동은 학교 폭력이야. 당장 멈추지 않으면 선생님께 이 사실을 알리겠어.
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할게. 진짜 미안하다.
야야야, 뭘 그렇게까지 해.
예전의 내 모습 이제는 없어. 우린 이제 같이 걸어나가자 함께.